오늘은 발렌타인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초콜릿을 못 받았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짜자자자잔 짜자자잔 초콜릿 봉듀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녹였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치킨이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게 초콜릿인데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킨도 그냥 치킨이 아니고 bbq 황금 닭다리, 황금 올리브 닭다리만 여덟 개 이만 천 원, 배달비 이천 원까지 해가지고 개비싸. 아무튼 그냥 먹으면 참 맛있는 이 닭다리를, 이 황금 올리브 닭다리를 네, 굳이 한번 발렌타인 특집이니까 초콜릿에 찍어 먹어볼게요. 맛이 있어야 될 텐데 걱정되네 이거. 자, 그냥 먹으면 맛있는 이 bbq 황금 올리브 닭다리를 초코에 찍어 먹겠습니다. 누가 말려줬으면 좋겠는데. 자, 그냥 먹어도 맛있는 <laughs> bbq 닭다리를 찍어 먹어볼게요. 우와, 우와, 막상 찍으니까 더 먹기 싫다. 와, 와, 우와, 이거 맥도날드에서 파는 초코콘 아세요? 우와, 우와, 흐른다, 흐른다. 황금 올리브 닭다리와 초코, 초코치킨. 어우, 냄새가. 일단 치킨 향이 싹 사라졌어. 그냥 초콜릿이야 이거. 맥도날드 초코콘. 토할 것 같으니까 휴지 좀 미리 준비할게요. 아, 음? 뭐지? 왜 맛있지? 음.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단짠단짠 제대로야. 맛있어. 오잉? 초코치킨 나오겠는데? 음. 음. 진짜 맛 더럽게 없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음. 토할 준비했는데 솔직히 맛있다. 초코를 묻혀서 음. 초콜릿을 찍어 먹다 보니까 그냥 치킨 맛이 잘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거 하나만 그냥 먹어볼게요. 맛 비교 좀 해보려고 이거 하나만. bbq 황금올리브 닭다리 그냥 먹, 먹으면 되게 맛있는 이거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그냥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아, 정말 맛있다. 아이, 초콜릿 묻었어. 여러분, 그나저나 초콜릿 받으셨어요? 거짓말하지 말고요. 그럴 땐 치킨에 초콜릿을 찍어 먹어보세요. 개꿀맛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치킨에 초콜릿을 찍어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답니다. 엄마한테 등짝 스대기, 등짝 스매싱. 엄마, 나 치킨에 초콜릿 찍어 먹을래. bbq 황금 닭다리 시켜줘. 그러면 정말로 엄마가 때릴지도 몰라요. 와, 유난히 크네. 왜 자꾸 이쪽으로 올라가? 죄송한데 제가 뭐 좀 체크할 게 있어가지고 잠깐만 뿌려서 먹어볼게요. 뭐 확인할 게 있어가지고.
제가 뭐 확인할 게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그냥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아, 초코 묻었어. 초코치킨. 치읓키읔 치읓키읔. 초코치킨. 초코치킨. 음, 음, 이, 이게 무슨 냄새냐면 당뇨병 걸릴 것 같은 냄새. 와, 맛있다. 와, 정말 맛있다. 응? 찍어 먹는 걸 깜빡했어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어, 또 깜, 또 깜빡했어. 아하, 두 개가 남았네. 아, 먹기 싫다. 아우, 볼 때마다 신기롭단 말이야. 제가 아까 한 입 먹었을 때 메뉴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택도 없는 소리 같아요. 여러분, 이게 치킨이에요. 이게 비비큐 그 맛있는, 그냥 먹으면 맛있는 비비큐 치킨이래요. 오, 굳이 초콜릿을. 이거 봐요, 이거.
굳이 이렇게 먹어요. 이거를 맛있는데 그냥 먹으면. 손이 안 가요, 손이 안 가. 초코치킨에 손이 안 가요. 어른 손, 애기 손, 모두가 싫어할 맛. 하나 남은 거는 남자답게 통으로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치킨이 죽었어. 치킨이 죽었다. 음, 아, 이거를 먹는 걸 궁금해할까라는 생각이 드네. 갑자기 아무도 안 궁금한데 나 혼자 이렇게. 오, 오, 이게 다 초콜릿이에요, 여러분. 아, 진짜. 와. 오늘은 초코치킨을 먹어봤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끝. <coughs> 끝.